늦가을의 서늘한 바람이 시골 마을을 감싸던 어느 날 김순자는 창가에 앉아 멀리 펼쳐진 들녘과 흐릿하게 우거진 산자락을 바라보고 있었다. 한때 가족의 웃음소리로 가득 찼던 집안은 이제 고요함만 남았다. 남편을 잃었고 자식들은 바쁜 일상에 치여 서로 멀어지면서 순자의 생활은 텅 빈 외로움으로 물들어 있었다. 매일 아침 창문을 통해 스며드는 희미한 햇살을 맞으며 눈을 뜬 순자는 스스로를 희미한 불빛에 비유했다. 67세 나이에 어울리는 비유라고 생각해 본다. 어둠 속에서 조용히 빛나지만 금세 사그라지는 그 불빛처럼 그녀의 마음속 작은 희망 또한 연약하게 자리 잡고 있었다. 밀려오는 고독과 우울감은 오랜 세월 동안 차곡차곡 쌓여온 먼지처럼 그녀의 마음을 뒤덮었다. 과거의 기억들은 마치 낡은 책장 속에서 빛바랜 페이지를 펼치는 듯했고 잊고 싶었던 순간들이 가슴 깊숙이 스며들었다. 마음 한구석에서는 벗어나고 싶다는 갈망이 일었지만 익숙한 고독은 쉽게 그녀를 놓아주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순자는 평소처럼 마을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날따라 바람이 더 차갑게 느껴졌다. 몸은 여느 때처럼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지만 마음 한구석은 허전하다. 그녀는 무심코 두 손을 꼭 맞잡으며 이 공허함이 어디서 오는 것인지 가만히 되짚어 보았다. 이유를 알고 싶었지만 머릿속은 막막하기만 했다. 그것은 단순한 외로움과는 달랐다. 마치 어딘가에 두고 온 중요한 무언가를 이제는 찾을 수 없을 것만 같은 그런 기분이었다. 그러나 무엇을 잃었는지조차 알 수 없다는 것이 더 답답했다. 손을 꼭 쥐었지만 손끝에서 전해지는 온기는 그 허전함을 채워주지 못했다. 버스에 올라타 창가에 앉은 순자는 조용히 바깥 풍경을 바라보았다. 버스 안 라디오에서 잔잔한 멜로디가 흘러나왔다. 익숙한 곡이었다. 평소 즐겨 듣던 바램이었다. 그런데 가수가 달랐다. 원곡의 감정과는 또 다른 울림이 있었다. 노래가 끝나자 라디오 진행자가 말했다. 가을이라 그런지 이 노래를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가수 임영웅의 목소리로 들어보셨습니다.
처음 그 노래를 들었을 때 순자는 그저 노래를 참 잘하네라는 생각을 했다. 노래를 담백하게 잘 소화한다는 인상을 받은 것이다. 처음엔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다. 곧이어 라디오에서 다른 노래가 나왔고 순자는 창밖을 바라보며 잡념에 휩싸였기 때문이었다. 집으로 돌아온 순자는 평소처럼 저녁을 먹고 텔레비전을 켜놓은 채 멍하니 시간을 보냈다. 별다른 관심 없이 뉴스를 보다가 피곤한 듯 한숨을 내쉬며 천천히 불을 끄고 침대에 누웠다. 그런데 막상 눈을 감자 낮에 들었던 노래가 머릿속을 맴돌았다. 처음엔 그냥 스쳐 지나가는 듯 했지만 선율과 가사가 점점 선명하게 떠올랐다. 가수의 이름이 영웅이라고 했었지? 아들 이름을 영웅이라고 짓다니 부모가 아들을 참 크게 키우고 싶었나 보다. 이런 생각을 하다 문득 다시 한번 그 노래를 들어보고 싶어졌다. 순자는 핸드폰을 꺼내어 임영웅의 바램을 유튜브에서 찾아 재생했다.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하지? 노래에 젖어드는 이 기분. 임영웅의 부드러운 음성과 노래 속 가사는 단순한 위로를 넘어 순자의 삶을 되돌아보게 만들었다. 내 손에 잡은 것이 많아서 손이 아픕니다. 라는 첫 구절이 흘러나올 때 그녀는 순간적으로 자신의 지난 세월을 떠올렸다. 아이를 키우며 남편을 뒷바라지하며 가족을 위해 늘 손에 무언가를 쥐고 살았던 날들. 그리고 그 무게가 어느 순간부터 짓누르듯 등을 아프게 했던 날들. 매일 해결해야 하는 일 때문에 내 시간도 없이 살다가라는 가사에선 한숨이 절로 나왔다. 자신을 위해 살아본 적이 있었던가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기를 조금만 들어준다면 이라는 가사가 들려오자 그녀는 가슴 한쪽이 서늘해지는 기분이 들었다. 이젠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이 없다는 사실이 새삼스레 가슴을 후벼 팠다. 젊었을 땐 힘들어도 곁에 남편이 있었다. 함께 늙어갈 거라 믿었는데 이제는 혼자였다. 그리고 저 높은 곳에 함께 가야 할 사람 그대뿐입니다. 라는 마지막 가사가 흐를 땐 참아왔던 회한이 가슴을 저리게 했다. 나는 이제 누구와 함께 익어갈까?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이라지만 함께 익어갈 사람이 없다면 그것이 과연 무엇이란 말인가? 순자는 한동안 말없이 음악을 듣다가 깊은 숨을 들이쉬었다.
순자는 가사를 다시 한번 되새겨 본다. 천천히 음미하듯. 이윽고 순자는 이 노래가 주는 감정이 슬픔에만 머물지는 않는다는 걸 어렴풋이 느낀다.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라는 부분에서 순자는 작은 위안을 얻는 듯 했다. 익어간다는 것은 단순히 늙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를 더 깊이 깨닫고 받아들이는 과정일지도 몰랐다. 그래도 여전히 이젠 혼자라는 사실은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그녀의 마음속 깊은 곳에 감춰져 있던 오래된 상처들이 마치 고요한 호수 위에 드리운 달빛처럼 선명해졌다. 헤르만 헤세의 소설 속 인물들이 자신의 깊은 그림자와 마주하며 성장하듯 순자 역시 잊으려 했던 감정을 정면으로 바라보게 되었다. 다음 날부터 순자는 임영웅이 부른 노래를 즐겨 듣기 시작했다. 자꾸 듣다 보니 비슷한 감성을 담은 곡들이 하나둘 귀에 들어왔다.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 사랑은 늘 도망가, 우리들의 블루스, 이제 나만 믿어요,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이런 노래들이 유독 마음에 와 닿았다. 매일 저녁 창가에 앉아 유튜브로 그의 노래를 들으며 한 소절 한 소절이 자신의 깊은 곳 어딘가에서 잃어버렸던 감정과 추억의 조각들을 부드럽게 어루만지는 것을 느꼈다. 마치 오랜 겨울잠에서 깨어난 대지가 봄의 기운에 서서히 피어나는 듯 그녀의 마음속에서도 무언가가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하는 걸 느꼈다. 오래된 기억과 아픔에 덮여있던 감정들이 하나둘 떠오르자 처음에는 이것이 불편하고 어색했다. 오랜 세월 동안 그녀가 애써 외면했던 감정들이기 때문이다. 그 감정들이 다시 떠오르는 순간은 쓰라렸다. 그런데 노래를 자꾸 듣다 보니 점점 마음이 차분해지는 것 같았다. 물론 서러울 땐 많이 울었다. 울고 나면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지는 듯 했다. 마치 감정을 흘려보내는 과정 자체가 하나의 의식이라도 되는 것처럼 울음이 끝난 후엔 이상하게도 차분해졌다. 그렇게 눈물 속에서 위안을 찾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 그 감정을 다시 느끼고 싶어졌다. 아니, 어쩌면 슬픔 속에 머무는 것이 더 익숙해졌던 것일지도 모른다. 그 어둠의 터널은 길었다. 멀리 희미한 빛이 보였지만 아직 가야 할 길은 멀게만 느껴졌다.
한 걸음씩 나아가고 싶으면서도 한편으로는 그 어둠 속에 머물고 싶은 마음도 들었다. 슬픔에 익숙해져 버린 걸까? 아니면 그 감정을 붙잡고 있어야만 남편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을 것 같아서일까? 빛을 향해 걸어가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오히려 슬픔 속에 머물고 싶은 순간도 있었다. 그럼 그렇지. 이게 쉽게 풀리지는 않을 거야. 순자는 한숨을 내쉬었다. 문득 남편과 함께했던 마지막 순간들이 떠올랐다. 그가 병상에 누워있던 날들, 서로 주고받은 말들, 그리고 결국 조용히 떠나보내야 했던 그날까지. 병실에서 그의 손을 잡고 있었던 기억이 선명하게 되살아났다. 그녀는 마지막까지 그의 곁을 지켰지만 더 많은 말을 나누지 못한 것이 가슴에 응어리로 남아 있었다. 떠나보낸 후로도 오랫동안 그에게 말을 걸었다. 혼잣말로라도 이야기를 하면 언젠가 대답할 것 같았지만 시간은 무심히 흘렀고 어느새 그녀는 조용한 집에서 홀로 남아 있었다. 가족을 위해, 남편을 위해 살았던 지난 시간이 이제는 텅 빈 공간 속에 흩어져 버린 듯 했다. 노래를 들을수록 감정의 빈자리가 더 커지는 듯 했지만 오히려 그 감정을 피하지 않고 마주해야 한다는 듯이 그녀는 계속해서 음악을 찾았다. 감정을 밀어내려 할수록 더 선명해지는 것처럼 노래를 듣는 순간만큼은 과거를 온전히 느낄 수 있었다. 또한 그 감정에 빠져 눈물 흘릴 수 있었고 그 덕분에 마음이 후련해지는 느낌을 받았다. 그래서인지 그녀는 더욱더 음악에 의지하게 되었다. 마치 무거운 기억들을 정리하듯 가사 하나하나를 되새기며 마음속 깊은 곳까지 노래가 닿도록 내버려 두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유튜브를 켜고 그의 노래를 들었다. 노래를 따라 부르며 걷기도 하고 가사를 되새기며 창가에 앉아 시간을 보내기도 했다. 노래 속 이야기들이 하나둘 그녀의 삶과 겹쳐졌고 잊고 있던 감정들이 서서히 되살아났다. 그러던 어느 날 순자는 마을에서 우연히 동네 음악 모임을 한다는 공지를 보게 되었다. 노래를 함께 부르며 좋은 시간을 가져봐요 라는 문구가 적힌 작은 종이였다. 그녀는 한동안 그 글을 바라봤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내가 혼자 노래를 듣는 게 힘든 거라면, 그러니까 옛 기억이 되살아나 나를 힘들게 하는 거라면 누군가와 함께 한다면 달라질까? 그렇다. 노래가 혼자만의 슬픔이 아니라 누군가와 나눌 수 있는 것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순간 그녀의 마음속에서 아주 작은 목소리가 들려왔다. 한 번쯤 가볼까? 그녀는 깊은 숨을 들이쉬었다. 처음으로 자신의 마음속에서 빛을 향해 걸어 나오는 무언가를 발견한 듯한 기분이 들었다. 순자는 음악 모임에 참석했다. 모임은 마을회관에서 열렸고 회색빛 머리를 한 이들이 삼삼오오 모여 있었다. 몇몇은 이미 얼굴을 알고 지내던 이웃들이었고 몇몇은 처음 보는 얼굴들이었다. 모두가 비슷한 나이대였고 어쩐지 자신과 같은 감정을 나누고 있을 것만 같았다. 넓지 않은 방에 노래방 반주기가 한 대 놓여 있었고 벽에는 노래 가사가 큰 글씨로 적힌 종이가 붙어 있었다. 모두가 따뜻한 차 한 잔씩을 손에 쥐고 있었다. 그녀가 조심스레 들어서자 한 중년 여성이 환한 미소를 지으며 의자를 가리켰다. 어제 전화하셨던 분이죠? 잘 오셨어요. 여기 앉으세요. 순자는 서먹한 기분을 감출 수 없었지만 그럼에도 자리를 잡고 앉았다. 모임을 이끄는 듯한 중년 여성이 그녀에게 다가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자기소개를 짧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순자는 순간 긴장했다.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익숙하지 않았다. 어색하게 손을 모으고 잠시 머뭇거렸다. 방 안에는 조용한 기대감이 감돌았다. 모두가 그녀의 말을 기다리는 듯했다. 그 기류가 부담스럽기도 했지만 동시에 따뜻하게 느껴졌다. 한동안 머뭇거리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다. 사실 저는 혼자 노래를 듣다가 문득 함께 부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혼자 듣는 노래는 위로가 되기도 했지만 때로는 더 큰 공허함을 안겨주기도 하더라고요. 그녀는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다. 여기 계신 분들도 저와 같은 마음일까요? 그녀의 말에 몇몇이 고개를 끄덕였고 누군가는 미소를 지으며 응원의 눈빛을 보내왔다. 그때 문이 열리며 또 다른 중년 여성이 들어왔다. 그녀는 가볍게 웃으며 말했다. 죄송해요. 조금 늦었죠? 사람들은 손을 흔들며 괜찮다고 말한다. 새로 오신 분도 계시네요.
그녀의 시선이 순자에게 닿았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 모임에서 노래를 함께하는 강사 박 선생이에요. 어렵지 않게 따라오실 수 있을 거예요. 박 선생은 자연스럽게 자리에 앉아 지난번 모임에서 함께 불렀던 노래를 되짚었다. 지난 시간에는 사랑은 늘 도망가 이 노래를 불렀죠? 기억하시나요? 오늘은 이 곡을 다시 한번 불러보면서 목을 풀어볼게요. 참가자들은 반가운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며 노래책을 펼쳤다. 방 안에는 따뜻한 기대감이 감돌았다. 이곳에 모인 사람들 모두가 어딘가 비슷한 감정을 안고 온 것 같았다. 박 선생은 노래 반주기를 켜며 참가자들을 둘러보았다. 이 곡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감정을 담아 부르는 거예요. 너무 힘주지 말고 자연스럽게 흐르듯이 따라가시면 됩니다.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먼저 한번 다시 불러볼까요? 반주 시작할게요. 반주 버튼을 누르자 잔잔한 전주가 흘러나오기 시작했다. 함께 노래를 부르며 순자는 자신이 이곳에 온 것이 어쩌면 자연스러운 일이었다는 생각이 들었다. 처음엔 낯설었지만 누군가와 목소리를 맞추며 노래를 부르는 순간 그녀는 이전과 다른 감정을 느꼈다. 집에서 혼자 듣던 노래는 자신의 슬픔을 더욱 생생하게 되살아나게 했다. 가사는 마치 자신의 이야기를 대변하는 듯했고 선율은 그녀의 가슴 깊은 곳을 건드렸다. 남편을 떠나보낸 순간부터 지금까지 억눌러왔던 감정들이 서서히 떠올랐다. 그리움, 후회, 공허함이 한꺼번에 밀려와 가슴이 먹먹해졌다. 그녀는 혼자서 노래를 들으면 들을수록 과거의 기억 속으로 더 깊이 가라앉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그러나 오늘 이곳 마을회관에서 노래를 함께 부르는 순간 그 감정이 조금씩 달라졌다. 다른 사람들의 목소리가 섞이며 그녀의 슬픔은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다. 노래가 흐를수록 감정이 억눌리는 것이 아니라 점차 풀려나갔다. 슬픔이 줄어든 것은 아니었지만 그 무게가 달라졌다. 같은 멜로디를 따라 부르면서 자신의 감정이 누군가에게 닿고 누군가의 감정이 자신에게 스며드는 듯한 느낌이었다. 노래가 끝나자 그녀의 가슴 한구석에서 무언가가 부서지고 있었다. 오랫동안 움켜쥐고 있던 것들을 이제 놓아도 될 것만 같았다.
모임이 끝나자 사람들은 하나둘 자리에서 일어났다. 여운이 남은 듯 누구도 급히 자리를 뜨지는 않았다. 몇몇은 여전히 나직이 노래를 흥얼거렸고 서로의 어깨를 토닥이며 이야기를 나누는 이들도 있었다. 누군가는 찻잔을 비우며 따뜻한 공기를 오래도록 음미하는 듯 했다. 순자는 그들을 바라보며 어쩌면 이곳이 단순한 음악 모임이 아니라 각자의 마음을 나누는 작은 쉼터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다음 모임에도 꼭 오세요. 라며 밝게 인사를 건네는 이들이 있었고, 잘 가요. 오늘 즐거웠어요. 라며 손을 흔드는 사람들도 있었다. 박 선생도 순자에게 다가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오늘 첫날인데 어떠셨어요? 앞으로도 함께 노래해요. 순자는 가볍게 고개를 끄덕이며 회관을 나섰다. 저녁 바람이 선선하게 불어왔다. 평소 같았으면 집으로 향하는 길이 외롭다고 느껴졌을 텐데 오늘은 달랐다. 머릿속에서 아까 함께 부르던 노래가 계속 맴돌았다. 그녀의 입가에서도 어느새 작은 멜로디가 흘러나왔다. 집안은 여전히 조용했지만 오늘은 그 침묵이 조금 덜 외롭게 느껴졌다. 순자는 창가에 앉아 저녁 하늘을 바라보았다. 문득 내일도 이곳에서 누군가와 함께 노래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아주 오랜만에 느끼는 감정이었다. 오늘따라 하늘은 유난히 깊고 넓어 보였다. 함께 부른 노래가 여운처럼 마음에 남아 있었다. 혼자 들을 때는 슬픔 속으로 깊이 가라앉는 기분이었지만 함께 부르는 동안 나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했다. 같은 가사를 부르며 누군가는 그녀의 감정을 이해했고 그녀 또한 다른 이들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다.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이어주는 다리가 되어 주었다. 이 순간 그녀는 문득 깨달았다. 과거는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안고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안에는 슬픔뿐 아니라 여전히 빛나는 순간들도 함께 존재한다는 것을. 처음으로 그녀는 과거가 아닌 앞으로의 시간을 생각해 보았다. 익어가는 저녁노를 바라보며 그녀는 다시 한번 바램을 들었다. 이번에는 홀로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언젠가 누구와 함께할 노래이기를 바라며 말이다.